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주 여호와는 광대하시도다. 그 거룩한 하나님 성에서 찬양할지어다. 주 승리 우리에게 주셨도다. 모든 원수 물리치셨네. 엎드려 절하세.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다 주의 크신 이름 높이며 우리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 감사하세. 오 주의 신실하신 그 사랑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온 땅과 하늘 위에 계셔 홀로 영원하신 이름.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 전에 불러주신 그 은혜에 감사와 영광을 드립니다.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에게 새 희망을 주셨습니다. 성령 하나님, 우리에게 그 꿈을 주신 것 같이 우리 소년부 친구들이 한 주간 삶을 살면서 온전히 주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또 이처럼 왔습니다. 주님의 그 거룩하신 보혈로 이 시간 우리를 다 정결케 씻어 주셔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부활절은 우리에게 새 희망을 주지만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깨닫는 시간이 되는 기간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저 천국에 가서 주님께 큰 상급을 받을 수 있는지 각자의 마음에 이 시간 말씀을 주셔서 그 말씀 속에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말씀을 전하시는 강명자 권사님께 영육간의 강건함을 허락해 주셔서 소년부 친구들을 목이고 남는 영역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위하여 힘쓰는 손길들 위해 주님께서 함께 하시길 원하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주제는 부활하신 예수님과 도마의 고백입니다. 요한복음 20장 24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자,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가르치셨죠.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정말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3일 만에 살아나셔서 첫 번째 만난 여인이 막달라 마리아였죠. 그리고 제자들을 만나주셨는데 이 제자들이 있는 곳에 도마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도마에게 주를 보았다고, 살아나신 예수님을 보았다고 이렇게 전했습니다. 그때 도마는 내 눈으로 예수님의 못자국을 보고 못자국에 나의 손을 넣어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지 않고서는 나는 믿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있는 도마에게 찾아오셔요. 8일 후에. 자, 8일 후에 찾아오셔서 도마에게 말씀하시기를 첫 번째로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시고 너의 손을 나의 못자국에 넣어보고 너의 손을 나의 옆구리에 넣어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음 있는 자가 믿는 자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때 도마의 고백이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오늘 방금 제가 한 이야기가 오늘 본문 내용이에요. 자, 오늘 본문에서 한번 도마를 들여다보겠습니다. 도마는 참 의심이 많았던 사람인 것 같아요. 자기 눈으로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는 그런 성격 캐릭터라 할까? 자, 그런데 도마는 자신의 눈으로 보지 못하고는 믿지를 못했는데 예수님께서는 직접 도마를 찾아와 주셔서 도마를 만나 주십니다. 그리고 자신의 못자국에 그 손에 있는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을 보여주시면서 도마가 직접 만져보게 하십니다. 오늘 본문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도마와 같은 사람일 때가 많잖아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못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성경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인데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지 못하는 때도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도마가 정말 믿지 못했더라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도마를 찾아와 주시잖아요. 그리고 도마를 만남으로 도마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는 믿지 못하는 자가 됐어요. 그런데 도마가 예수님을 만난 후로는 어떻게 변화가 됐을까요? 믿는 자가 되었습니다. 실제로 도마는 예수님을 만나고 성령을 받고, 그리고 도마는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제자가 되었습니다. 도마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의 모습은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만나고 나서는 완전히 바꿔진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모두가 도마처럼 의심이 있을지라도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도마가 그랬잖아요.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에 내가 손을 넣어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아야만 내가 믿겠다고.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는 직접 도마에게 찾아와 주셔서 도마가 그 손으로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창자국을 만져볼 수 있게 했잖아요. 자, 그래서 우리가 인격적으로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친구가 있습니까? 그러면 도마처럼 고백하세요. 예수님, 제가 도마입니다. 제가 믿어지지가 않아요. 저도 도마처럼 예수님을 만져보게 해주세요. 예수님을 눈으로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분명하게 예수님은 만나주실 것입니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며 나에게 간절히 찾는 자는 내가 만나주신다고 성경 말씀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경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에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으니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말씀은 하나님이에요. 자, 말씀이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님께 정말 제가 도마처럼 믿어지지 않는다고, 제가 예수님을 보게 해주고 도마처럼 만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제가 믿는 자가 되게 도와달라고 간절하게 부르짖으면서 기도하면 분명하게 예수님은 만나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도마가 예수님을 만나기 전에 그 모습에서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변화된 믿음의 사람이 된 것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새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도마의 변화된 모습처럼 우리 모두가 예수님을 만남으로 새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또 우리를 향한 마음이 항상 평강이에요. 첫 번째 말씀하셨을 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랬잖아요. 우리에게 늘 하나님의 마음은 평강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보지 않더라도 성경 말씀이 곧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말씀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할 때, 그리고 그 말씀을 그대로 믿었을 때 믿는 자가 복되다고 하셨으니까 우리가 주님께 많은 축복을 받을 줄 믿습니다. 저는 우리 친구들과 선생님과 제가 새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 저희를 보고 기뻐하시는 나의 자녀로, 나의 아들로, 나의 딸로 성숙한 믿음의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우리 모두 한 주간 기도해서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번 주 퀴즈 나갑니다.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에 손가락을 넣어보고 예수님의 옆구리에 손을 넣어봐야만 믿을 수 있다고 말했던 예수님의 12제자 중에 한 사람인 이 사람은 누구일까요? 영상을 댓글에 달아주세요. 자, 이번 주 말씀 적용 나갑니다. 이번 주 말씀 적용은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하루에 20분씩 기도하기입니다.